자, 보겠습니다. 자, 우선요, 단원명이 이거야. 점과 직선 사이에, 분사 너무 다 버리는 거 아니야? <laughs> 직선 사이에 뭐예요?
거리.
자, 그러면 누가 있어야 돼?
점.
점이 있어야 되고 뭐가 있어야 돼?
직선.
직선이 있어야 돼. 그러면 우선 답은 이래요. 우선 거리라는 개념 자체가 이런 거야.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 잴 때 이렇게 재는 사람. 거리 이거라고 말해요? 아니죠. 거리는 뭐라 그래 항상? 이렇게. 그 이렇게라고 방금 말한 게 뭐냐면은 최소의 거리인 거야. 그러니까 최소라는 말이 항상 있어. 우리가 일곡사거리 이렇게 사거리 있다고 이렇게. 그럼 우리 스타벅스에서 파리바게트 이렇게 건너가지 이렇게 안 걸어간다고. 그래 안 그래? 이렇게 가는 사람 혹시 없잖아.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우리는 거리라는 개념은 아 파리바 그 스타벅스에서 파리바게트는 가까워 한 십 미터 정도야 라고 말하는 게 그냥 우리가 이런 걸 말하는 거잖아. 그래서 거리는 최소의 의미가 이미 있어요. 최소이면서 수직의 의미도 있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안 간다고 사람이 이렇게 간다고 그 의미는 그 반드시라는 말이 수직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말이 됐어요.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란다면 이렇게 수직이 됐을 때 이 곳을 거리 D라고 합니다. 말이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이 거리 D를 구하는 방법은요. 자, 보세요. 루트 요거를 제곱해요. 그 다음에 요거를 제곱해요. 그리고 거리에 음수 있어 없어? 그래서 절대값. 절대값 이엑스를 대입해요. 에이피 더하기 이 큐를 대입해요. 와이값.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이해되셨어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네? 유도하는 과정이 있는데 한 번도 유도를 해본 적이 없어. 내 기억에도. 그만큼 필요가 없다는 뜻이야. 상황만 알아주시면 돼요. 직선과 점 사이 거리가 이렇게 구해지는구나. 증명을 한다면 아이더는 이러겠죠. 봐봐. 수직이면서 이 점이 이 직선 위에도 있고 이 직선 위에도 있다. 해가지고 연립해가지고 답을 내는 문제였을 거예요. 아마도. 그쵸? 이해돼요? 안 돼요? 네. 그래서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옆으로 넘어가서 적용해 볼게요. 봐봐. 이렇게 나온다고. 점이 하나 있고 직선이 있대. 분수 싫어요. 양쪽에 사 곱하고 는 영으로 만들게요. 똑같이. 그럼 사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는 뭐야? 영. 요렇게 지금 주어져 있는 상태. 점은 이 콤마 삼으로 주어진 상태. 거리를 구한, 구했는데 이 거리가 얼마? 이. 이렇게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거리 이는 어떻게 나온 거야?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에 절대값 엑스와이에 대입해달라고요. 그럼 x에 넣으면 마육, y에 넣으면 십이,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나온다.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이 값 얼마? 오. 갖다 곱하면 얼마? 십. 절대값 육 빼기 이 케이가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절대값을 풀 때는 그냥 양수로 십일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를 단 십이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K가 두 가지 나옵니다. 말 이해됐어요? K가 얼마일 수도 있고 K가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고 여기는 K가 얼마일 수도 있어요? 팔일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말 이해되셨어요? 괜찮아요? 정인 괜찮아? 절대값이라 그래? 이 절대값이 십 되는 건 십도 있고 마이너스 십도 있잖아. 절대값 푸는 방법이에요. 아니면 양변을 제곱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직선이 두 개 있는 거야. 여기 사이거리를 구하는 건데 봐봐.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둘이 뭐한 거? 뭐한 위치 관계야? 평행. 그럼 평행이니까 우리는 여기 거리를 구하면 돼. 이해됐어요? 그럼 아무거나 하나 잡아. 이럴 때는요. 우선 저, 적어볼게요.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점과 직선 사이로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평행하니까 그 어떤 점을 잡아도 어차피 그으면 수직일 거야. 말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면 모르는 값보다 아는 값에서 점 하나 잡아주면 좋겠죠? 가장 간단한 거 잡아. 영 콤마 오 들어있죠? 그럼 여기 잡아 이렇게 영 콤마 오였다. 말 이해되세요? 네. 그 다음 거기 사이 거리가 얼마다? 이 루트 오다. 이렇게. 음. 자, 그럼 봅시다. 거리 이 루트 오는 자, 루트 자, 이거의 제곱 사 더하기 이거의 제곱 얼마? 일. 절대값. 자, x에 넣으면 얼마? 영. y에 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오 플러스 k 이렇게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루트 오니까 갖다 곱하면 얼마예요? 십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안에 있는 값은 얼마일 수도 있고 십일 수도 있고 얼마일 수도 있고 자, 마이너스 십일 수도 있고. 그럼 k는 얼마예요? 십오. 여기 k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십육 번이요. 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 자, 두 가지 풀이가 있어요. 첫 번째, 사선공식이라는 삼각형 넓이 세 점을 알았을 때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가 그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두 번째는요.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예요. 근데 이건 좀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은 너희들은 지금 이렇게 아마 배웠을 거야. 어디 이렇게 삼각형 넓이 있으면 봐봐, 뭐 이렇게 네모 해가지고는 막 여기 쪼개고 쪼개고 했잖아. 이 문제 이번엔 나올 수 있어요. 응? 근데 이거 알아놓으면은 객관시간 이거 놓고 그냥 공식 딱 해버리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알아두면 조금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 자, 우선요. 그냥 푸는 법 해볼게요. 그럼 이건 지금 이런 상태인 거야. A가 여기 있어요.
자, B가 여기 있어요. 자, C가 여기 있어요. 자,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우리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는 거잖아. 삼각형 넓이를. 그럼 밑변을, 밑변이 되는 곳 하나 잡아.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이 높이는 B와 C로 이루어진 직선과 점 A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고요. 말이 되셨어요? 그럼 한번 구해볼게요. 우선 빼고 제곱 빼고 제곱해주면 얼마지? 루트 십육 더하기 삼십육? 오십이? 맞아요? 그럼 오십이. 그리고 여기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어떻게 돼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 m은 기울기 마 사분의 육, 그럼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y 마이너스 이는 이렇게 되겠죠. 양변 이 곱할게요. 여긴 전개할게요. 이렇게요. 그다음 다 가지고 올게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그럼 어떻게 나오죠? 있어봐요. 이게 지금 나오나? 사 곱하기 십삼인가요? 네, 그럼 이건 이 루트 십삼이에요, 우선. 어? 누가 뭐라 했어요? 맞죠? 이 루트 십삼이요? 그럼 여기 거리, 높이 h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h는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그러면 루트 구, 사, 십삼, 절대값 x 갖다 넣으면 육, y 갖다 넣으면 십 더하기 오. 그러면 루트 십삼분의 얼마?
이십일.
그렇죠. 이십일. 따라서 밑변 이 루트 십삼 곱하기 높이 루트 십삼분의 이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넓이 이십일 이렇게 나온다고요. 말 이해됐어요? 네. 그럼 사선 공식은 어, 이게 좀 까다로운데. 이, 쉬운데 까다로워. 자, 사선 공식은요. 이렇게 하면 넓이가 바로 나와. 자, S는 넓이란 뜻이에요. 이분의 일. 자, 이렇게 그어. 자, 꼭지점을 차례차례 써줘요. 순서는 관계없어요. X, Y만 지켜서 쓰고 앞에 썼던 거 한 번 더 써줘요. 괜찮아요? 그리고 틀을 만들어요. 이분의 일에 자, 가로 빼기 가로란 틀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곱해서 앞에다 쓸까요? 얼마야? 사, 십이, 오. 올라가면서 곱해서 뒤에다 쓸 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오, 이, 마이너스 팔. 괜찮아요? 그럼 얼마예요? 이분의 일에 아, 계산해봐 얼마야?
이십일.
이십일? 어, 사십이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앞에 거 이십일.
앞에 거 이십일, 뒤에 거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일, 그럼 더하기 이십일인가요? 그래서 사십이니까 넓이 이십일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해되셨어요? 자, 두 가지 다 해보세요. 유용하니까. 자, 마지막 십칠 번 문제는요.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거 봐봐. 잘 봐야 돼. 이거 기억하는 문제예요. 직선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 각은 이등분한데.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갈라지는 곳이잖아. 각을 정확히 이등분했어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봐봐. 여기 위에 있는 점을 x, y라 해서 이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식을 하나 찾는 게 목표야. 여기까지 말 이해돼요? 안 돼요? 괜찮아요? 그럼 봐봐. 수직 내려서 수직 내려서 이 둘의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왜? 둘은 합동이니까. 그럼 그 거리, 이 거리가 같다라는 걸로 지금 써볼 거야. 그럼 이 거리는 이 흰색 직선과 빨간색 점 사이 거리라고. 그럼 이 흰색 직선 이거 위에 거라고 해봐. 그럼 얼마예요? 루트 얼마? 사 더하기 일 절대값에 이. 빨간색 x를 넣었다고. 이해돼요? 그 다음에 빼기 빨간색 y를 넣었다고요. 빼기 일 이렇게. 이해되세요? 그리고 이게 같아 뭐하고 또 다른 직선과 빨간색 점 사이 거리요. 말 이해돼요? 안 돼요? 자, 이 x와 이 엑스와이 지금 다른 거야. 그러면 루트 얼마? 일 더하기 사. 자, 절대값. 자, 빨간색 x를 넣어요. 그 다음에 빨간색 y를 넣고 빼기 일. 이거를 지금 정리하면 돼요. 루트 오 루트 오 사라지죠? 그러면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그냥 같은 경우도 있고 어떻게 같은 경우도 있어요? 마이너스를 달았는데 절대값 성질 때문에 같아지는 경우 있다고요. 그럼 끝났어요. 이게 답이에요. 빨간색에 관한 식일 거 아니에요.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넘어오자. x 빼기 삼 와이는 영이라는 직선의 방정식 하나. 또 다른 직선은요? 삼 엑스 플러스 y 빼기 이는 영이라는 직선 하나. 자, 왜 두 개 나와요? 이쪽에서 하나, 이쪽에서 하나. 이렇게요. 말 이해됐어요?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게 좀 어려워요?